자, 다음은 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게 광어 다운샷 낚시를 할 때 사용하는 베이트 릴이 되겠고요. 이 베이트 릴은 기어비라는 게 있습니다. 기어비 뭐 작게는 뭐 4점대부터 그래서 4점대, 5점대, 6점대, 그리고 높게는 7점대, 8점대의 기어비의 릴이 있고요. 이 기어비는 뭐냐면 우리가 릴을 한 바퀴 돌렸을 때 어느 정도의 몇 센치가량의 라인이 감기는지를 표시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낮은 비율의 기어비일수록 라인이 그만큼 덜 감기고요. 그리고 7점대, 8점대처럼 그런 고기어비일, 그러니까 높은 비율의 기어비일수록 라인이 좀 더 많이 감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광어 다운샷 낚시를 할 때는 너무 저기어비의 그런 릴보다는 한 6.8대 1 이상의 릴을 사용해 주는 게 좋습니다. 물론 간혹 좀 큰 사이즈의 광어를 랜딩을 할 때 조금 더 쉽게 랜딩을 하기 위해서 4점대라든지 5점대의 저점대 릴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, 뭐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저점대 릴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지는 않습니다. 자, 왜냐하면 광어 다운샷 낚시 같은 경우에는 뭐 얕게는 수심 뭐 10m에서 20m권에서 낚시를 진행하지만 또 깊게는 수심 50m나 60m권에서도 낚시를 많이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깊은 수심에서 낚시를 할 때 우리가 채비를 회수할 때 기어비가 낮으면 낮을수록 훨씬 회수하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조금 더 릴링을 많이 해야 된다는 얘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보통 한 20명이 넘는 20명가량의 인원이 타는 배에서 이렇게 혼자 개인이 릴을 회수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되면 뭐 다른 조사님들께 방해가 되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굳이 저기어비를 대광어를 랜딩하기 위해서 저기어비에 릴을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다는 이유가 뭐냐면, 그러니까 릴에는 이 드래그라는 게 있습니다. 드랙. 이 드랙. 별처럼 생긴 이게 스타 드래그라고 하는데, 이 드래그는 뭐냐면 일정한 힘이 가해졌을 때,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라인이 풀려나오게 되는 이 부분을 드래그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드랙 설정만 잘 해놓으면 6점대 이상 릴이라도 라인이 터지거나 뭐 대광어를 랜딩을 하는데 뭐 어려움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. 그래서 이 드랙 부분만 세팅을 좀 잘 해 놓으시면 굳이 저점대 기어비의 릴을 사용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, 그리고 깊은 수심에서 낚시를 할 때는 이런 6.8대 2 정도, 6.8대 1 이상의 릴을 사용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, 그래서 릴은 6.8대 1 이상의 베이트릴을 사용하면 된다. 자, 중요한 거는 드랙 조절을 잘 해야 된다. 그러니까 이 부분만 기억하시면 되고, 자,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그러면 드랙을 얼만큼 풀어놔야 되느냐라고 좀 설명을 드리면, 자, 지금 이 스타 드랙 한번 다 열어볼게요. 자, 열어보면 쉽게 쭉 풀립니다. 이렇게 라인이 쉽게 풀리고요. 자, 이렇게 낚시를 하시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좀 드랙을 좀 조여 놓으셔야 돼요. 이게 쉽게 풀리면 안 되고 좀 잡아당겼을 때 어느 힘을 가했을 때 좀 이렇게 끈적하게 풀려나오는 정도. 자, 이 정도만 세팅을 해 놓으시면 큰 사이즈의 광어가 입질을 하더라도 충분히 무리 없이 랜딩할 수가 있습니다. 결국 문제는 뭐냐면 드랙이 꽉 잠겨 있는 경우에 수심이 깊은 곳에서는 예를 들어서 좀 무거운 무게에 40호 봉돌까지, 그러니까 40호 봉돌 무게까지 더해지면 O자 광어라도 이렇게 채비가 터지는 경우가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드랙은 꽉 잠겨 있는 게 문제지 어느 정도 풀려 있는 건 전혀 문제가 되질 않아요. 그래서 적정히 풀려만 있다라면 일정한 힘이 가해졌을 때 드랙은 풀려나갈 거기 때문에 터진 일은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뭐냐면 이 드랙은 적정히 열어놓으면 된다. 잠겨 있는 것보다 열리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뭐 드랙이 많이 열려 있어도 상관없습니다. 뭐 시간만 조금 많이 걸릴 뿐이지 얼마든지 실수 없이 랜딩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래서 릴은 베이트릴을 사용하셔야 되고 기어비는 6.8대 1의 릴을 사용하시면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